네, 두 번째 시간 정의, 개념, 원리입니다. 그래서 그 정의라는 것은 명확히 규정하는 것이 정의라는 것이죠. 그리고 개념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지식, 상식이라는 단어와 개념이라는 단어가 같은 뜻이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리, 원리는 사물의 근본 이치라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왜 정의, 개념, 원리를 이 시간에 준비했냐면 심리상담 지식을 소개하는데 저는 계속해서 심리상담 지식에 대한 명확히 규정을 계속할 것입니다. 그럼으로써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심리상담에 대한 원리를 매우 쉽게 얻을 수 있게끔 준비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정의, 개념, 원리. 네, 마치겠습니다.
네, 오늘 선생님께서 정의 개념 원리를 설명해 주셨는데 이것을 설명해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?
심리상담 지식을 소개하는데 여러분께서 그 원리를 쉽게 터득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했거든요. 예를 들면 우리가 공부를 한다 이거예요. 아니면 운동을 한다. 아니면 뭐 음식을 요리를 한다 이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일반적인 상식에 의해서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. 어떻게 해요? 원리를 얻기 위해서 아주 맛있는 음료수 커피 라떼를 만든다든가 어떤 음식 칼국수라든가 뭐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한다는 말이에요.
네네.
잘 되던가요?
아니요.
시간이 많이 걸리고 시행착오가 걸리고 사실 공부도 그렇거든요. 그런데 정의, 명확히 규정하는 것을 정의를 정확히 내리면 원리에 매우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심리상담 지식에 대한 정의를 계속 내릴 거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계속 이렇게 수동적으로 보시더라도 아하, 심리상담 지식에서 무엇을 얘기하는구나 라는 그 원리를 매우 쉽게 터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고 촬영하는 순서가 정의를 계속 지속적으로 내릴 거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여러분께서는 아, 이것을 지금 요 구조로 설명하는구나 그리고 아시고 같이 이렇게 가볍게 따라오시면 심리상담 지식에 대한 원리를 쉽게 터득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아, 그럼 원리를 잘 깨닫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의를 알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신 거겠네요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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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보통 그 오류가 일반적인 상식에 의해서 원리를 얻고자 하거든요.
네.
안 되거든요. 어려워요. 그래서 정의를 계속 내리면 원리를 쉽게 얻는다. 계속 말이 반복이 되네요.